안녕하세요. 피드백 받고 싶은 점, 게임 나름 오래 해서 맵리는 좀 하는데 peeking을 잘 못하는 것 같다. 각 쪼개는 거나 aim을 어디 둬야 되는지 피드백 받고 싶습니다. 확인했습니다.
네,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그 뭐지? 서로 샷 싸움 하면서 무빙할 때 있잖아요.
네.
그거를 진짜 못하겠어요. 이게 처음에 두고 peek 나가는 거는 되겠는데 그 다음에 이제 샷 길어지면 좀 힘든 것 같아요.
아하. 오케이, 가봅시다.
여기서 잠깐! 이번 피드백 사연자분은 소보로에게 피드백을 받은 후 약 2주 후에 플레 3에서 초월자까지 승급하셨다. 영상에 연막 꿀팁을 많이 담았으니 끝까지 봐주길 바란다.
네, 한번 볼게요.
갑자기 부담스러운데요.
<laughs> 보겠습니다. 화이팅! 피망을 안 사셨습니다. 자, 제대로 봐드릴게요. 알겠죠? 고생했어요, 오늘. 뭐? 저기 연막 근데 안 보일 텐데? 이거 오면 <laughs> 최홍만 원해 그런 거 말하시면 안 됩니다.
들어왔어. 플래시 플래시.
피망이 있었다면. 각 잘 쪼갠다. 나이스. 아이고!
포포드 포.
아, 딱 알았다. 무빙에 씹힌다. 샷 신청한 거 너무 좋다. 일단은 엔간 플레보다 잘한다. 그러니까 원래는 탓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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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탓 이 돼야 되는데 탓, 으잉, 탓, 으잉, 탓 이렇게 되는 약간 좀 무빙이 씹힌다. 이런 것도 내가 좀 잘해주지. 딱 비교가 맞지 않나? C 해주는 거 너무 좋아요. 오! 와, 지금 하시는 플레이만 보면 초월자인데? 아니야, 근데 최후망 1A 때문에 초월자 안 돼. 다이아. Stair 미는 거 조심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, 야, 샷이 너무 침착하다. 아이, 너무 좋아. 메인 테이퍼 너무 좋고요. 아, 까비. 막 치고. 피망 쓰고 한번 아, 피망이 없네? 아이고. B main 아무도 없어? 다 들어갔어?
스파이크 설치.
오. 오! 이분 왜 플레이에 계시지? 최고 tier가 어떻게 되세요?
이거 다이아 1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.
아, 진짜요? 지금 PC방이시죠?
네, 맞아요.
원래 PC방 아, 아직까지만 봤을 때는 잘 하시는데?
맨날 PC방에서 네.
압류 가는 거 좋고. 연막 쳐줘야죠. 오케이. 나무 온다. 경사 들어간 다음에 나무 봐줄까요? 사이트 안에 사이트? 피망? 오! 피망 준비! 오! 아, 아깝다. 아, 이거 AD가 너무 씹힌다. 아니, 잘하는데. 나는 살짝 좀 생각 든 게 이분 연막 말고 엔트리 같은 거 보고 싶다. 이 정도 센스면 엔트리 훨씬 더 잘할 것 같아. 이 사람 도구에 갇혀있기 아까운 피망 준비.
오! 텔로 빠지고? 아이고 아까워라. 너무 교전이 너무 길었다. 너무 약간 유리한 자리를 잘 알고 어떻게 포지션을 잡아야 되는지도 알고 약간 그런 게 너무 좋네. 오, 킬조이 포지션 보소. 나무 one way 쳐주나? 야, 아이고 메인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우, 여기 플3인가? 지금까지 골드 경기 보다가 플레 3 보는데 경기 수준이 훨씬 차이 나네? 또 잘해서 그러는 거야. 어? B main? 아, 근데 킬조이가 B세팅이라. 근데 프라울러에 찍힐 것 같은데. 요 자리를 쓰겠다. 레이즈 궁을 버틸 수 있다 이 말이잖아 지금. 피마! 아, 빼고 까비. 나 있으면 더 싸웠다. 브리치 궁 쓰고 가면 되겠는데 retake 나쁘지 않지. 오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호호. 누구임?
오멘님 땡기세요. 제가
안 그래도 땡길 예정이었던 것 같아. 연막 안 치는 거 너무 좋고. 아이고, 그냥 안 친 거였고. 나무 들어온다. 알림버 쓱 피해서 오겠는데. 여기 뚫는 거 조금 무섭긴 한데. 오! 각 쪼개는 거 잘 쪼개시는데 AD가 문제다 그냥. 피망 피망! 우와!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니 이분 샷이 너무 깔끔한데? 아니 레이나 하시지. 피망하고 연막 위로 텔 타고 까비. 아니 이망은 이분 왜 이렇게 피망을 안 쓰지? 피망 쓰고 연막 위에 텔 타고 틸 뒤로 한 번 더 타가지고 체임버 잡느냐. 그런 미친 크랙 플레이? 아이고 AD에서 계속 진다. 이야, B main 발소리 안 내는 디테일
이거 B 경계 보셨어요?
나무 있어, 나무 있어.
뭐야?
나무 알람 보시면.
우와, 아니 각쪽이 각 잘 쪼개는데?
둘, 둘, 나무 둘, 나무 둘.
야, 뛰다가 발소리 멈춘 디테일. 어이, 오, 디본 디테일? 어?
스파이크 설치.
민거 모른다 폭포. 아이고 조금 무섭다. 오,
메인 하나.
아, 이거 스파이크 연막 쳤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은데.
여기서 스파이크 연막이 더 좋은 이유, 메인에 연막을 치게 되면 적팀은 편하게 해체자를 견제할 수 있다. 그렇기에 수비팀이 오히려 메인에 나가야 하는 상황이 나와 불리하다. 또한 해체 중 연막 밖으로 상대가 피킹을 나오면 무기력하게 죽어야 하는 상황도 종종 있다. 하지만 스파이크에 연막을 치게 되면 우리가 해체 심리전을 줄 수 있어 상대 선택지는 줄이되 우리 선택지는 늘릴 수 있는 플레이가 가능하게 된다.
아하, 까비. 근데 대체적으로 약간 피망을 잘 안 사시네? 피망 이해도가 없으신 것 같아.
호박 밴드 전에 저것도 뭐야, 페이드도.
와, 포박 몰리가 나오긴 하네 진짜 여기도. AD 프리에임? 아, nice. 여러분들 혹시 보셨나요 방금? AD moving을 칠 때, 그러니까 aim의 무빙이 거의 없어요. AD랑 똑같이 움직여. 그러니까 이렇게 움직여, 이렇게. 이러니까 적이 브레이킹 걸렸을 때 내 에임에 똑같이 멈추는 그 각이 아니면 안 잡혀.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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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아이고.
여기 레이즈.
이제 반문화라고 하는 얘기한 게 좀 그런데, 여기다 피망을. 방금 저기 피망이 난 별로 안 좋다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왜냐면은 요각밖에 못 지워줘. 요렇게 들어가면은 폭포랑 여기 뒤까지 다 체크가 되는데, 어차피 여기는 Z랑 레이즈가 들어가면서 대시 긁으면서 확인을 하기 때문에 굳이 안 지워도 되는 각이기는 해요. 아이고 아까워라. 보고 싶어. 앉으면서, 그렇지, 앉으면서. 우와, 아이 각 잘 주겠다. <laughs> 피망 쓰고 헤븐 연막 쳐주고 다들 메인으로, 아, Z main으로 온다. 까비. 그렇지. 프레임 잘 돈다. 굳이 우리가 들어갈 필요 없거든요.
네.
각을 가만히 있으면 돼. 아, 까비. 아, 잘한다. 아, 너무 잘한다. <laughs> 그러니까 이분처럼 에임을 프리 에임을 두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. 여기다 두고 그냥 오다가 그냥 오면은 톡 잡으면 되는데, 우리 이제 약간 좀 어린 시청자분들이나 뭘 좀 많이 보는 시청자분들 어떻게 하냐면은 가만히 안 있어. 막 계속 움직여. 이러니까 안 맞지. 이런 것 좀 제발 안 했으면 좋겠어요. 나 이분처럼 그냥 좀 가만히 있으면 좋겠어. 다 오면 죽는데. 나이스.
사이트 망상.
연막. 아이, 왼손 쓰는 거 보소? <clears throat> 사이트 망상 좋았고 백사까지 다 밀어야 돼요. 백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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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사. 아이고, 백사 안 밀었고. 백사 밀어야지.
뒤에서 한 명 와요. 뒤에서.
아직까지는 조금 조금 디테일이 조금 조금.
뒤에서 메인 옵니다.
아이, 너무 잘하시는데요?
감사합니다. 어우, 그러니까 2단 승급은 안 돼.
2단 승급 되나? 2단 승급 되나? 안 되네. 점수판 한번 보실래요? 다이아 3까지 잡혔을 것 같은데? 다이아 2.
근데 어떻게 아세요, 그거를?
이거 좀 큐가 플레이 큐에서 나올 수 없는 플레이들이 많이 나왔어요. 적 팀도 그렇고 우리 팀도 그렇고. 근데 초월자까지도 보이고 불멸까지도 살짝 보이긴 해요. 근데 아직까지는 디테일들이 조금 안 잡혀 있어요.
아, 이런.
현실을 말해드리자면 연막으로 올라가기는 힘들어요.
아하. 근데 제가 타격하면 킬뎃 1점이 안 넘더라고요, 제가.
그래요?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거보다 크랙 플레이가 좀 잘 안 나와요. 완전 정석적인 오멘 플레이거든요.
네.
제가 오멘하는 거 보면은 진짜 크랙 플레이 저는 완전 사랑해서 완전 TP도 그냥 확확 시원하게 타고 막 이렇게 게임을 한단 말이에요. 좀 깔끔하게 군더더기 없는 정석 플레이가 나오는데, 근데 조금 아직까지는 아니란 좀 플레이가 조금 보이기는 해요. 아까 전에 나무에서 네,
마크 체크 안 한 거나 뭐 사이트 체크 안 한 거나.
예, 그런 거 저는 다 계속 얘기했거든요. 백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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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사 이런 저지 맞고 죽고 이런 거 조금 보이고 아직까지는 피망을 조금 더 공격적으로 썼으면 좋겠어요, 저는.
아하. 근데 이게 생각보다 맞추기가 어렵던데요. 이게 날아가는 속도 있고 하니까.
맞아, 맞아. 근데 그게 아 이건 맞았다 싶은 그런 게 있고 날아가는 게 좀 느려가지고 날리고 한 1초 뒤, 1.5초 뒤에 나가면 저기 맞아 있거든요. 좀 활용도를 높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텔포도 좀 활용을 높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방금은 TP를 좀 쓸 데가 없었던 것 같은데.
저는 많이 보였어요. 아까 전에 C를 밀었고 고립된 딱 그 상황이 있었거든요.
네.
저는 그때도 피망 쓴 다음에 C one way 쓴 쪽으로 텔포 타고 뒤로 텔포 한번 더 타가지고 체임버 잡고 약간 이런 식으로 클릭 플레이를 좀 해보거나 그런 걸 조금 더 많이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. 네.
제가 봤을 때 AD moving 연습하고 조금의 크랙 플레이랑 피망 활용도까지 연습하시면 진짜 완벽하게 될 것 같거든요. 여기 나무 one way 요거 진짜 좋아요. 요거 적팀 입장에서 못 들고 들어와요. 개부담스럽거든 이거. 못 들어와요. 진짜 못 들어와요. 이거 하나 때문에 스킬 두세 개는 진짜 무조건 투자해야 한단 말이야. 뭐 가끔씩 여기 싸움 할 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텔포 타가지고 싸워도 보고 여기서 저지 들고 많이 하거든요. 뭐 여기도 한번 숨어보고 여기다 연막 치고 텔 탄 다음에 이거 진짜 많이 나왔거든요. 요거 되게 좋아요. 요거 진짜 한 번씩 써보세요. 랭크에서 쓰기 무서우면은 신속이나 일반 게임 하면서 아니면은 사용자 설정에서 한번 써봐. 아, 이거 각인데? 싶은 때가 있을 거야. 그리고 맞아. 제일 중요한 거 AD 무빙을 설명드려야 되는데 에임이 잘 안 움직여요. 이렇게 하면 안 돼. 요게 돼야 돼요. 요게. 머리가 있으면 하고 반대 방향으로 내가 무빙 칠 곳에 반대 방향으로 에임을 옮기고 무빙을 쳐서 맞춰야 돼요. 왜냐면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을 때 상대방도 무빙을 칠 거 아니야. 그러면은 내가 그걸 맞추는 거야. 왼손으로. 이렇게 하면은 왼손 무빙이 늘어요.
보면은 이게 맞추기 힘들어요. 이 움직이고 있는 상대 자체를. 그래서 이 왼손 가동률을 높이라는 이유가 이거야. 이렇게 왼손 가동률을 높이면은 1대 다수 상대에도 굉장히 좋아요. 조준점을 미리 오른쪽으로 당겨 놓는 거야. 그리고 왼쪽으로 가서 쏘고. 그리고 오른쪽으로 갈 때는 미리 왼쪽으로 움직인 다음에 이렇게 쏘고. 그러면 어떻게 되냐? 이런 식으로 돼요. 이 벽에 일정하게 쏘는 거를 계속 연습을 해줘야 돼.
이게 기본이에요. 편법이 아니라 모든 분들이 다 이렇게 써요.
자, 제가 왜 이렇게
이거는 공수님이 한번 보시라고 보여드릴게요. 아까 전에 저희가 잠깐 봤거든요. 제가 이분 보는 것 같다고. 이분이 에임이 진짜 침착한데 AD 무빙도 진짜 깔끔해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로우주님이라는 분입니다. 아, 되게 좀 미래가 훤한 잘하시는 분이 오랜만에 오셔가지고 재밌었네요. 제가 오늘 말씀해드린 거 토대로 게임 해보시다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다이아 3, 2, 3까지는 그냥 가실 것 같고. 잘 봤습니다. 다음에 한번 더 받으러 오세요. 제가 공짜로 해드릴게요. 고생했습니다.